안녕하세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전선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과 대한전선 주주분들을 위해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이 차트 분석 기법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오늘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항상 그랬듯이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지금의 이 주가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여기 대해서 제가 바로 차트 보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특히 오늘은 제가 세력의 매집뿐만 아니라 이 세력의 의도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오게 될 이 이 차 대상승의 시그널이 어떻게 저에게 포착이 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이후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물타기를 할 수 있는 혹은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구간인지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 한 주라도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모든 주주분들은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주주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매집이 한두 달 이루어진 게 아니죠. 요즘에 국내 주식, 특히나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반년 이하의 매집을 가지고는 제대로 된 이 상승을 만들어줄 수가 없어요. 단기간 상승이 아니라 우리가 이 차 대상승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대한전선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한전선의 매집을 어떻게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죠? 자, 이전의 흐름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 가장 고점을 찍었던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유월달 고점을 찍고 주가가 거의 일 년 가까이 하락이 나왔을 때 미처 매도하지 못하고 물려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간중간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절대 손절하시면 안 된다, 이 대한전선의 이 차 대상승이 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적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번 하락 추세가 시작되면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예전에 이마트의 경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기간 삼 년 이상 하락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한전선은 왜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장기간에 이 세력의 매집 또는 홀딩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냐면, 이미 구독자분들은 다 추가를 하셨겠지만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 뭐 빨간 선을 말하는 거죠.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가 주가가 장기간 하락할 때 원래 정상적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움직이냐, 세력도 투매를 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즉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오비브이가 빠지는 게 정상이에요. 자, 근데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흐름이 아니라 주가가 빠지는데 불구하고 여전히 고점을 장기간 유지를 하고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이런 종목은 제가 무조건 어떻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왜 그러냐?
제가 보통 이 삼성전자를 예로 많이 들어드리는데 지수와도 같은 코스피 지수와도 같은 이 삼성전자를 한번 보시면 아마 바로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삼성전자가 주가가 계속해서 원웨이로 빠질 때 오비브이도 어떻게 됐죠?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이 주가의 방향을 쉽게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즉 세력의 개입이 있다 하더라도 거의 반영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지수와 같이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매매하기 어렵다고 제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건데, 우리 이 대한전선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주가의 방향과 정반대로 이런 식으로 정반대로 오히려 계속해서 고점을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시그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을 하신 분들이 지금의 이 주가 상황으로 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정도 상승을 가지고는 물타기를 아무리 하셔도 여러분들이 탈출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정도 상승 가지고 제가 매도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거냐, 수익 매매를 하시는 분들, 바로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상 요 파란 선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확실히 이 바닥 시그널이 나왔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만 이 고점 시그널 때 여기서 편안하게 수익 매매로 수익을 내고 나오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그 외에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즉 이 대한전선에 일 년 이상 물려 계신 분들 있죠. 지금 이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이 고점에서 미처 매도 타이밍을 잡지 못하고 아직까지 홀딩 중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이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해야 되냐, 대충 보더라도 우리가 이 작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계속해서 이 세력의 매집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 년 이상 매집이 된 이후에 주가 슈팅이 나왔을 경우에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자, 이전 같은 경우에 이런 구간에서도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이 하락 구간을, 이 구간을 버텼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이 일 차 대상승을 전부 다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장은 주가가 굉장히 가지 않을 것 같고 저점일 것 같지만 한번 상승 흐름이 시작되면 올해에 이 엘엔에프라든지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같은 이런 여러 종목들의 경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우량주가 한번 상승을 시작하면 길게는 일 년까지도 이 상승이 유지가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설명드릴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요, 바로 최근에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하루에 나오면서 수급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제가 수급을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 외국인과 기관이 하루 동안 이 매도를 쌍끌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까지 삼 퍼센트 이상 이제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하락의 시그널 아니냐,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한 하락이 나오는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수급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별로 보시기 때문에 이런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 말은 뭐냐면요, 이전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하고 있는 이 흔적을 여러분들이 금세 잊어버리고 하루만 이 대량의 매도가 나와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패닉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뭐라고 그랬죠? 기간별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기간별로 보시면 여전히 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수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 기관과 연기금까지 그동안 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다가 전부 다 매수로 돌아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개인 투자자분들만 기간 조정을 이기지 못하고 손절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왔던 거예요. 우리는 철저히 수급 매매를 이런 식으로 정석적으로 하셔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 일별로 봤을 때 일일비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물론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라든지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지표도 중요하지만 오늘 가장 핵심은 바로 뭐예요? 이동평균선이요. 이 이동평균선을 제가 왜 얘기를 하냐? 제가 이전에 코로나 테마로 주가가 급등이 나올 때 여러 제약바이오 섹터를 이제 분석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한 점에 수렴을 할 때, 제가 여기 따로 적어 놓을게요. 한 점에 수렴을 할 때 이때가 대상승의 초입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부러 컬러풀하게 항상 남겨놓고 있죠. 보라색과 초록색, 주황색, 그리고 빨간색까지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의 이 추세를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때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서로 떨어져 있던 이 이동평균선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한 점으로 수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차트를 확대를 해보면 지금 대부분의 이동평균선이 한 점에 이렇게 모이고 있다. 자, 이게 어떤 시그널이냐? 수렴한 뒤에 급등이 나오는 이 차 대상승의 초입을 나타내는, 즉 마지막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사례를 제가 구체적으로 비교를 해드리면요, 바로 이 오른쪽에 보시는 현대로템이라는 이 종목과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아마 이 종목 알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차트가 언제였냐? 이천이십 년도에 현대로템의 차트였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겠지만 제가 지금 뭘 설명하려고 하죠? 현대로템도 이전에 바로 이 한 점에 지금 이동평균선이 전부 다 수렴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오른쪽에 대한전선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점에 수렴을 하고 있다. 근데 어떤 종목이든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동평균선이, 이런 이동평균선이 한 점에 수렴한다는 게 굉장히 드문 현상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상황을 바로 예의주시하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 한 점에 수렴한 뒤에 주가가 항상 어디로 흐른다? 하락이 아니라 상승으로, 그것도 대상승으로 흐르는 경우가 거의 주식시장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확률이에요. 그만큼 의도적으로 세력의 매집이 진행이 됐을 때 이런 이평선이 나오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어떤 시그널까지 지금 나와 있죠? 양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가 최근에 급등을 하고 있다. 즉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제삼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항상 이 계단식 패턴을 반드시 기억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계단식 패턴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걸 의미한다? 바로 강력한 세력의 매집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과 상관없이 오비브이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중요한 건 이 현대로템의 주가 흐름이 한 점에 수렴한 뒤에 어떻게 진행이 됐다? 바로 이렇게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단기간에 주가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보통 단기 수익 매매나 단타 매매 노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한 점에 수렴할 때 여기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요런 한 점에 수렴하는 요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단기간에 수익 매매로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오시면 되는데, 당연히 매도 타점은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죠. 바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확실히 나와 있는 이 고점 시그널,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단기 수익 말고 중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홀딩을 하셨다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된다? 바로 이후에 차트 상황으로 보여드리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 바로 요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그널만 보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도 가장 고점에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이게 전형적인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 타이밍이 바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고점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까지 여유있게 홀딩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개인 투자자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게 요런 기간 조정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여기서 버틸 수 있는 건 뭐냐? 세력의 매집이 여전히 풀리지 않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이것만 보고 여러분들이 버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아시는 슈퍼개미 분들이 항상 여유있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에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이 이동평균선이 한 점에 수렴을 하고 있고 세력의 매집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 저점 매수 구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강력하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일 년 이상 물려있는 분들이 짧으면 수개월 안에 탈출을 하실 수가 있고, 탈출뿐만 아니라 수익으로 전환해서 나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코스피 지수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제가 최근에 수많은 종목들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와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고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굉장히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 최근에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이 뭐라고 문의를 가장 많이 주시냐면, 첫 번째가 나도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직접 설정해서 내가 스스로 매매를 해보고 싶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이 사용 방법을 좀 알려달라. 여기 대해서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즉 뭐냐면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화면 구성과 똑같이 설정해놓고 이 보조지표를 가지고 매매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신 건데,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드리듯이 진짜 바닥 시그널이 어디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진짜 고점 시그널이 어딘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작년만 하더라도 예전만 하더라도 정말 소수의 구독자분들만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길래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을 드리는 수준이었는데, 이게 올해 들어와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 사용법을 알려달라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셔서 제가 최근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럴 거면 아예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따로 만들어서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드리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일주일 동안 따로 시간을 내서 뭘 했죠? 바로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손수 직접 제작을 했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왜 일주일씩이나 걸렸냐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증권사가, 이 증권사가 전부 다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자료를 만들면서 알게 된 건데 이 증권사별로 보조지표를 설정하는 방법이 전부 다 제각각이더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증권사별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따라 하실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개별적으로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드냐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는 나는 모바일로만 매매를 한다, 혹은 나는 컴퓨터로만 매매를 한다, 즉 에이치티에스로만 매매를 한다, 이렇게 각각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모바일로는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추가를 하는지, 그 다음에 컴퓨터로는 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마찬가지로 각각 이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제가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이 보조지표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만든 이 설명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아예 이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건데, 요거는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가 직접 만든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설정하고 사용하는지 제가 이 자료 안에 전부 다 넣어놨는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된다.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이렇게 사진을 하나씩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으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중간에 뭐가 나와 있냐면 알에스아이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화면이 나와 있어요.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의 이제 에이치티에스인데, 알에스아이 지표상 요 수치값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나머지 설정값은 어떻게 맞추는 건지 제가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모바일로 보셔도 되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알에스아이뿐만 아니라 오비브이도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그대로 화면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만 똑같이 맞춰서 이 화면 세팅을 하셔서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증권사마다 기본 세팅이라는 게 돼 있을 거예요. 기본 설정 값인데, 이 기본 설정 값으로 오비브이, 알에스아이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기본 세팅으로 했을 경우에 잘못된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수 또는 매도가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 맞추셔야 된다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겠죠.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프로 트레이더가 되기까지 정말 운이 좋게도 여러 슈퍼개미 분들을 만나면서 이분들에게 배웠던 설정값이 바로 이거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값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슈퍼개미 분들이 설정해놓은 이 화면 구성 그대로 똑같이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 이게 다가 아니죠. 결국에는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 사용 방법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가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하락이 나올 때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진짜 바닥 시그널이 어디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진짜 고점 시그널이 어딘지 여기 대해서 제가 각각의 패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쉽고 간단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그림이나 사진으로 제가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리스크를 줄이면서 평생 매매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주도적으로 매매를 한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구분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이 보조지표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 이 보조지표 사용설명서 필요하신 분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여기 상단에 제 번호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 할게요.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라고 이전부터 말씀을 드려왔는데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주린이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차트 공부를 시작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고 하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보조지표 사용설명서 여러분들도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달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나오면서 종가를 기점으로 이 캔들 흐름이 상승, 횡보, 급락 이렇게 세 가지 방향 중에 하나로 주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우리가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세 가지 방향 중에 하나로 주가 흐름이 나오게 됐을 때 우리가 미리미리 이 경우의 수에 대해서 미리 알고 예측하고 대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화면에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즉 앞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제가 이 예상도를 전부 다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게 바로 뭐라고 그랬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는 게 아직까지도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거의 불모지에 가깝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요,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들어보기만 했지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국내에서 상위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투자자분들만 알고 있는 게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좀 얼굴이 알려져 있는 슈퍼개미라든지 그 다음에 외인 같은 이런 일부 세력들만이 여전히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 중간중간 나오는 세력의 개미털기에 당하는 게 누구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바로 개인 투자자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구독자분들에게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이 매매법이 내가 마치 주식시장에서 답안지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것과 같다. 즉 투자자로 하여금 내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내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대한전선 주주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다른 종목의 주주분들에게 만들어드렸던 그리고 공유를 해드렸던 이 시나리오 자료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왼쪽에 보시면 이때 당시에 이 종목도 저점을 찍고 이제 막 상승이 나오던 이런 시점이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벌써 유월 중순이었네요. 이때 제가 주주분들에게 이 자료를 공유해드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일 번 시나리오대로 급등 패턴이 나왔을 때 매수가와 매도가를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 번 시나리오대로 횡보 패턴이 나왔을 때는 분할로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시면서 비중을 늘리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번 시나리오대로 하락하는 패턴이 나왔을 때는 물타기나 신규 매수를 얼마에 잡으셔야 되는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정확하게 이 가격을 표시를 해드리면서 이대로 매매 대응을 하시라, 그래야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주주분들이 제가 만들어드렸던 이 시나리오 자료를 토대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셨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가고 있는데 어찌됐건 내가 혼자 매매하기 좀 막막하다 아니면 좀 불안하다 하시는 대한전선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제 번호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시나리오라고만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지난 오월과 유월 달에 제가 만들어드렸던 이 시나리오로 수익매매로 수익 내셨던 분들은요, 이번에도 똑같이 시나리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같은 방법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대한전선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시나리오 자료 여러분들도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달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 그래야 앞으로 세력의 개미털기가 혹시라도 한두 차례 더 나온다 하더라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적인 패닉에 빠져서 손절이 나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 안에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즉 물려있는 종목들이 몇 개 있으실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이 지수 자체가 코스피 지수가 일 년 동안 너무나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지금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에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탈출 전략만 짤 수만 있으면 앞으로 반년에서 일 년 뒤에는 다시 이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어떤 자료를 공유를 해드렸죠? 바로 이 시나리오를 직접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게 이 제작 방법을 제가 공유를 해드려왔는데, 특히나 평소에 단타 매매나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미 따라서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종목의 시나리오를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죠? 오 분밖에 안 걸려요. 그만큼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까지 이 시나리오 제작 방법 공유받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시나리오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제작 방법까지 같이 묶어서 이번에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구독자분들과 이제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단톡방인데요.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 이전부터 계속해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를 드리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일이 문자를 주고받고 하는 것보다는 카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에 제가 일주일 동안 여러 종목을 분석을 하기 때문에 여러 종목의 이 시나리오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여기에 제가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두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공유를 받는 게 더 편하다 하셔가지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때그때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를 공유해드리고 있기도 하지만 그 시나리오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코멘트도 제가 남겨놓고 있으니까 공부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을 받으시기 좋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만 공유를 드리는 게 아니죠. 바로 뭐냐면 그 시기 시기마다 가장 급등이 나올 만한 이 세력주에 대해서, 주도주 역할을 하는 세력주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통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왜 이렇게 뭐 많이 공유를 드리지 않냐? 그게 아무래도 제가 이 급등 종목을 보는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까 이제 이런 종목이 많이 나오진 않는데, 왜 그러냐? 일단 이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요, 어느 정도 이미 빠질 대로 주가가 빠진 바닥 상태여야 되고, 거기다가 이제 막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시그널까지 포착이 돼야 되는 거죠. 즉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되고 알에스아이 지표상 확실한 바닥 시그널, 우리가 매수 시그널이라고 하는 이 지점까지 포착이 돼야, 즉 삼박자가 다 만족을 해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밖에 보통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에 이런 종목들이 평균 한 달 정도를 예상을 했을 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혹은 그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 그만큼 이 세력주들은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급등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하락에 대한 이 리스크가 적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도 제가 이 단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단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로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저에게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톡방 초대 링크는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나는 이 링크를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정확한 제 번호로 문자를 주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